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크에이지 파이브 신대륙 삼 회차 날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또 재미나게 어, 하는 회차가 될 것 같습니다. 신대륙으로 가는 회차죠. 오늘 역시도 재미나게 해보도록 하겠으니까요. 유튜브 멤버십 가입 한 번씩 해보시면 재미있는 시점 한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리의 비공개 일러스트가 또 멤버십에 나온다고 합니다. 누가 누가 보여줄 거야?
아주 자세히, 자세히 보여드렸어요.
수닝
아니 자기들끼리 논란 만들고 궁금하게 만들어.
네.
아, 아리, 아리엘 초기 시안이 약간 좀 멋사가 노출된 시안이 있다 하는데 그걸 약간 좀 공개한다고 해요.
<laughs>
제 시점에서 보여드리기 좀 그렇고.
아니, 원래, 원래 스케치에는 옷이 벌어지고 밑가슴이 보였는데 그게
아예 아예 야 그런 얘기 하지 말고. 그런 얘기 하지 말고.
만득식 검열로 이게 가려졌어요.
아 예, 조용해 조용해.
죄송한데.
찌찌라 해주세요. 저급합니다.
잠깐만요. 표현의 자유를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지 마세요.
조용히 하세요.
찌찌를 그런 식으로 표현하지 말아주세요.
이 개새끼들아.
아니 아니 여러분 underboob이라고 해주세요.
Underboob이 뭔데 싶다와.
자, 그러면 오늘 이번 회차 어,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지?
야, 신대륙 가자!
갑시다.
야, 신, 야 지난번에 근데
난 어디부터 해야 되냐 이거.
네?
신대륙 이쪽으로 쭉 가야 되지 않나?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일단 길드 먼저 가지. 길드 먼저.
아니야 아니야 우리 그때 스토리 임무 중에 더 강해지세요 미션 있었잖아. 봉인 해방하기. 어? 나 이거 지난번에 추리했었었는데.
어, 맞아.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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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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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거 하러 가자.
첫 번째 중추석이 어디 있었지?
여기 여기 나 따라 나 따라 나 따라와.
야, 비석으로 와. 아리엘이랑 우리 같이.
얘들아 놓치면 도태된다.
느리면 도태된다. 빨리 와야 돼.
도태를 피해.
도, 도, 도태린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네.
첫 번째 중추석에 한번 이 꺼지지 않는 별을 한번 대보자. 이게 약간 내가 지난번에 생각을 해본 건데 이게 그 해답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
별. 별.
내가 볼 때 부수는 거 느낌 있어.
그래 그래. 그러면 한번 보자.
지난번에 몇 시간 동안 추리했는데.
어?
오.
아닌데?
어?
어? 어?
어? 뭐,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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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진짜야?
걸어봐.
수닝 죽여, 수닝 죽여, 수닝 죽여!
야 맞았어!
왜 나 왜 나 왜 죽어?
오!
야 진짜 이게 맞았네. 내가 지난번에 마크에이지 파이브 끝난 다음에 야 이게 분명히 그 다음 시간에 이런 거를 해놓을 리가 없는데.
헐. 대박.
어?
야 그 그 메뉴로 가. 왜 걸어가?
메뉴를 어떻게 가?
집회소 가는 길.
아니,
메뉴로 안 오면 도태된다! 메뉴로 안 오면 도태된다!
야 집회소로 가겠습니다. 도태되기 싫습니다.
나 나 나 이미 도태 당했어.
난 이미 도태야.
야, 두 번째
야 이거 벽돌로 가서 나 어떻게 간지 몰라. 악어 아니야?
나도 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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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야 돼. 어떻게 가는지 몰라.
예, 벽돌로 가서 몰라.
아니, 이거- 이거 알려줘야 돼.
아, 여기에 버튼이 있어.
와!
너블 형이
야 역시 따라다녀야 된다니까 이거 도태 안 되려면.
와.
집으로 와, 집으로.
핑맨 도태다. 핑맨 오늘 도태다.
야, 핑맨 도태됐다.
너보라 네가 유기하는 순간 핑맨 오늘 하루 종일 도태다.
어디야?
어, 그냥 그냥 그냥, 그냥 유기해버려.
아, 진짜 이거 추리를 해냈으면 됐는데.
어떻게 때문에. 집 어떻게 가는데?
<laughs> 악어야 어떻게 나왔어 저번에?
오케이, 올라왔습니다.
말을 빼면 되지.
아, 오.
이야.
야, 도태남에서 일 순위?
와, 드디어 알파 중력이 되는 거야?
와,
너 알파야?
지금 어? 베타 베타남에서.
마지막 꺼지지 않는 퀘스트 완료.
어?
와.
야, 이씨. 됐다. 퀘스트.
깼어.
어, 들어가 빨리 와, 빨리 와.
어디로 빨려 들어간다.
굉음과 함께 눈을 떴대. 빨리 읽어줘.
오.
굉음과 함께 눈을 떴다. 주변의 기운이 스산하고 공기는 얼음장 같다. 일단 주변을 살펴보자. 어? 쇠사슬을 방문하세요? 봉인된 비석을 방문하세요? 차가운 불꽃을 방문하세요?
쇠사슬이 뭔데?
쇠사슬, 봉인 비석, 차가운 차불 찾아야 돼.
아니,
여기 잊혀진 신전이래. 잊혀진 신전.
악어 일단 딱 봐도 여기 들어가는 곳.
많이 도태됐네.
야, 전송석.
어떻게 들어가지 이거?
도태된다, 도태된다.
전송석이 하나밖에 안 찍혔냐?
야, 문이야, 문.
문에 아 잠깐만.
문에 레버가 있는데?
이거 벽 가는 도면이잖아.
아, 악어 미친놈! 선발대는 다르다!
야야 해골 해골.
어, 어.
얘 일단 안 죽여도 되는 것 같아.
금지돼 있다는데 안 죽여줘.
어.
차가운 불꽃.
야, 후발대 통화가.
오, 아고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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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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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어디 어디? 봉인된 비석.
봉비.
얘 뭐야?
어?
아, 하나 더 발견해야 돼.
쇠사슬, 쇠사슬, 쇠사슬. 악어 여기, 여기 쇠사슬.
봉인된 비석 방문 완료.
나 퀘스트 퀘스트 완료해야 돼.
아니야, 근데 우리 차가운 불꽃 완료 안 했잖아.
참으로 오랜 시간이었다.
차가운 불꽃 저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소리가 나는 비석으로 가까이 다가간다.
있어.
별을 품은 자. 그래, 그때도 그 수려함에 홀렸었지. 너의 그 미물들이 품에 그것이 또 있구나.
볼 시간 없어. 넘어가.
아스텔? 그 별을 내게 가져와라.
어, 잡아야 돼 이거.
뒤로 한 걸음을 물러선다. 해골병사 오십 마리 잡아야 돼.
읽으면
병사 잡아!
도태다, 도태다 이거.
저거 도태다.
빨리 해야 돼!
야, 빨리 잡아야 돼. 도태된다.
어쩔 수 없어. 선발 때는 아, 형 오른쪽에 잡아.
맞아.
여기 왼쪽.
아니 아니 너구리가 너구리가 영역 침범했어.
다리라고.
수닝 누나한테 피해가지고.
아니 여기 내 자리야.
내 자리였어.
아, 나 죽었잖아 중력.
아야 미안해, 아니, 미안해, 일부러 한 거 아니야 진짜.
도태됐다,
미안해 너구라 미안해.
도태했다. 너구리 도태다.
아니 아니야 너구라 빨리 와 미안해.
상의자 벌을 선사하겠다.
어 얼렸다. 내 자리 내 자리 꿀자리요.
사냥 속도가 개 차이 나는데?
무슨 일을 겪은 건지 알 수 없습니다. 경험이 많은 길드장에 가봅시다.
아저씨
막 왔어.
야, 저거- 야, 저거 중력형 패시브가 개 좋은 건가 봐. 사냥 속도가 말이 안 돼.
나 패시브- 나 패시브 없는데? 야 이거 개빠르다. 와 데미지.
약간 저거 따라갈 수가 없어.
너 그거 반짝이는 건 뭐냐? 아리엘에게 받은 선물을 보여준다. 별이라고 하니
그래, 너구리 형 우리 도태 도태되기 전에 빨리 붙어야 돼.
이를 말한다. 그건 그래, 모험가들 사이에 도는 말이 있긴 하지. 먼 옛날 이 땅을 축복했던 검성. 그 힘이 바로 중추석에 봉인되어 있다고 말이야.
선들의 말이다. 그것을 직접 보았고 이상한 일을 만나고 왔다고 한다. 그건 단순히 놀라운 경험이 아닌 것 같구나. 중추석에 이끌려 어딘가로 갔다는 이야기는 내 수십 평생 처음 들으니. 아무래도 보통 일에 휘말린 건 아닌 것 같다. 하필 아이의 녀석이 공녀로 가버릴 때 이런 일을 하니. 게다가 네 몸엔 이상한 기운이 감돌고 있어. 그의 말을 들으니 주머니 속 별이 맥동하는 듯하다.
여기에선 해결할 수 있는 게 없겠구나. 본대륙으로 가봐야겠다. 선착장에서 보자.
선착장 가자고.
네가 만든 쿠키.
가자! 신대륙!
숨겨진 진실.
어떠, 어떻게 해야 돼?
누나.
야, 이거 근데 사람 많아야 출발하는 것 같은데 배는
아?
차가운 물꽃 어디 있어? 차가운 물.
인원이 모여야 된대.
바다로 나가기 퀘스트 완료라는데?
저기 그, 근처에.
아 말까지 말까지. 어 배 배 배 움찔움찔한데?
내가 있어야 돼.
어?
아니 아니 배가 움찔움찔하잖아. 이거 봐봐.
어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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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너네 기다려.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나이스!
아이 같이 가!
꾸었던 믿지 못한 한마디 온 세상을 다 준다던.
네, 어린 시절 그
아, 씨발 퀘스트 완료됐는데?
어, 완료됐다.
어, 퀘스트 완료해보자.
악천후. 아 좆됐다 이거.
빨리 빨리 읽어, 빨리 읽어.
날씨가 심히 어둡고 배가 갑자기 멈추더니 무언가가 배를 집어삼키려 합니다.
불기하면 연습한대.
불길함이 엄습합니다. 나무 판자를 방모야!
나무 판자?
크라켄 뭐야?
제발 씨발.
와!
야, 저 새끼들 크라켄들 만났대.
야! 야!
아니 뭔 개소리야.
크라켄이야!
야, 크라켄인데 씨발
그렇게 왜 있어?
야!
진짜?
그렇게 얘기잖아 여기?
야, 나무 판자 방문하래. 나무 판자 어딨어?
나무 판자 어디 있어?
나무 판자 어디야?
어떻게 가는데 이거?
무언가 걸려 난파되었습니다.
야,
나무 판자를 방문하라는데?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
친구 아니냐고.
찾아 찾아 찾아.
정말 나무 판자를 찾는 나를
일단 읽어보자.
야, 내가 내려가 볼게.
배가 무언가에 걸려 난파되었습니다. 무언가에 걸렸대, 배가.
나 내려가 볼게, 내려가 볼게.
그러니까 밑에 밑에 저거 내려가면 도태되는 거 아니야?
내려가 볼게. 아, 근데 내려가야지, 누구는. 아닌가?
가운데 섬.
어.
야야야야, 잡았다!
잡았다고?
중력아!
야, 그거 어떻게 올라가? 그거 어떻게 올라가?
야, 야, 창으로, 창으로, 창으로!
와, 씨발, 지렸다!
아니 아니.
야!
왜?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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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미안해!
어 출발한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야, 잠깐만, 날아가! 씨발, 새끼야!
잠깐만.
아, 씨발!
<laughs> 도태된다.
야, 나무 판자가 어딨어?
나무 판자 방문인데 나무 판자가 없어. 뭐 클릭하는 건가?
그러니까 나무 판자가 없는데?
어 출발하는데 뭐야 움찔움찔한데 배가? 아닌가?
어, 야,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 출발한다, 출발한다.
야, 우리 나무 판자 안 됐어. 나무 판자 안 됐는데?
스토리를 파괴한 거네, 악어가.
어, 저기 나무 판자 있네, 씨. <laughs> 저기네.
아! 씨발 나무 판자가 저기 있었네. 이거 주초가 잘못됐네.
아, 배 또 걸렸다, 배!
가자, 가자!
언니 수영하고 있어?
야, 야, 야. 일어나봐.
퀘스트 완료. 어, 항구 에스트렐라! 야야, 일어나봐, 일어나! 입에서 몰가부리를 뱉으면 눈을 뜬다. 아, 어, 두 개 있다.
우리 중수역 찾으러 가자. 우리 좀 오케이 오케이.
두 개 있네.
우리 그러면 조금 멀어 떨어져서 우리 발견하고 오자.
오케이.
야, 주, 중수석 찾자.
어 몰라요.
야, 악어. 나 한 곳 어딘지 알 것 같아.
어?
기다려봐.
안돼 거기 가면 안돼. 거기 가면 혼나 만득이한테.
왜, 왜, 왜 찾는 건데?
어? 왜, 왜, 왜?
아 그래? 그 왼쪽에 비밀 던전이 하나 있어.
찾는. 야, 악어, 나 거기 어딘가. 악어, 그 성문 입구에서 나가서 왼쪽으로 지하로 내려간 데 있거든. 거기로 먼저 가, 빨리. 여기서 떨어지는 곳 있거든? 그리고 아래에 지어 누군가의 무덤이 있어.
가자.
난 이걸 패스하고? 아, 안되네, 까비?
어?
어, 안되네.
안 되네?
여기 누군가의 무덤이었는데, 야, 지금 좀 스토리가 바뀌었어. 와!
야! 야, 상자.
아, 뭐 상자 같은 거 있다. 태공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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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물 상자. 어.
돈 아픔, 돈 아픔, 돈 아픔.
중력아, 거길 들어간 거야?
그럼
좀 그 금단의 지식을 사용한 거야?
어쩔 수 없다. 아, 여기 아래로 내려가는 곳. 여기로 가자.
가자. 으. 어, 야, 버튼 있어.
눌러봐. 열린다, 열린다, 여기.
으아, 씨발.
아, 뭐 있다 여기.
무덤 깊은 곳.
뭐, 뭐야, 뭐야, 뭐야. 본대륙 승급?
세공석 삼십 개 뭐야?
한 명만 먹어지나 봐. 오케이, 축하.
어?
나눠줄게, 나눠줄게, 뭐, 중력아.
어, 어, 어. 야, 여기 철광석 나오는데 여긴?
이거 줄게. 야, 슬라임, 야, 슬라임 보스다. 야, 여기 슬라임 보스 나오는 곳인가 봐.
어? 야, 이거 위로 올라가면 나오겠다. 뭔가 찾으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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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력아, 이거 열다섯 개 줄게.
오케이.
나 거기 발견했어. 예고편 슬라임 성문.
여기 지금 지하 광, 어, 거긴가?
어, 거기가 보스인가 보네.
옛 영광의 터.
아니, 여기 이어져 있는 거 아니야? 야, 아, 여기, 여기 좌표 일단.
광부. 어, 광부 찍어놨어. 꽃 같은 게 있는데? 여기 맵에 중추석이 몇 개 있지?
어? 야, 저거, 저거 존나 수상한데?
저기 딱 나 있어요, 근데 악어? 유적같이 생긴 악어 무조건이다, 여기. 진짜 여기 무조건 뭐 하나 있어요, 근데?
어, 여기 뭐 불 같은 거 있는데? 어, 야, 버튼!
악어가 이런 거 잘 찾아.
야, 버튼 눌렀는데 아무 반응
빨리!
눌러봐, 눌러봐!
없는데? 야, 일단 눌렀어.
뭔 일이 나, 나긴 했을 거야.
이, 여기에는 버튼 한번 다 찾아보자.
어. 오케이.
어, 여기 파리지옥 몬스터가 있는데?
얘네. 야,
파리지요?
어, 저기 누구 있다.
주황버섯이 있는데 이거 괜찮은 거야?
부황버섯?
어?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주황버섯인데?
야, 나는 코, 코발트 슬라임이 보인다?
야, 멋사, 여기 뭐 있다.
어, 백 퍼센트야.
아니, 우리가 있는 것도 무조건 뭐가 있어야 되는데?
음, 다들 서로, 서로가 백 퍼센트야.
그니까, 아, 뭔가 있을 거, 있을 것 같이 생겼어.
뭐야, 저 앞에 악어야? 아이, 씨발, 여기 같은 데였네, 이씨. <laughs> 아이씨.
<laughs> 야, 어쩐지, 야, 너도 백 퍼센트라 생각했지.
야, 보스 발견!
여기 뭐 있다, 여기 뭐 있다.
선발대!
어?
선발대, 선발대! 슬라임 여왕 니케!
야, 뭐? 야, 어디, 어디?
팔천백에 팔천삼백!
지금 잡을 수 있어?
트라이지.
야, 저, 와! 존나 센데?
야, 두 마리야, 세 마리 뭐야? 족보그다, 운영자리!
어, 나 발견!
야, 네 마리 뭐야?
야, 이거 세, 한 번에 깰 수 있는 거 아닐까?
네 마리?
야, 야, 존나 세.
지금 못 잡나 보네.
안 되나?
야, 야, 니케가 왜 이렇게 많아?
그니까, 아니, 이거 한 마리만 잡을 만한데, 피 나는데?
원래 세 마리인가?
보너스 타임인가? 보너스 타임?
한 마리 아닐까?
하나는 가짠가? 왜 피가 왜 저래?
저거 그거 아니야? 패턴 아니야? 패턴?
패턴인가?
어, 이거 그거네. 환상이네, 환상.
환상인가?
아, 하나가 진짜야.
얘인데 얘가 진짜인데 얘?
아, 지금 잡는 게 이게 존나 손해인데 사실 지금 중추석 찾는 게 존나 이득인데.
그니까 아 그냥 중추석 뛸까 그냥? 이거 어차피 나중에 걸진 다음에
아, 근데 씨발 지금 피를 이- 아, 씨. 야, 포기할까 그냥?
야, 이거 슬라임 위치를 애들을 알려주지 말고 어차피 못 잡아.
포기하자 포기하자.
최초 보상 먹을 수 있어.
그래 그래. 야 그리고 다른 애들 다른 애들 어차피 중추석 사면 개손해야. 그냥 우리가 찾자.
야, 리타 수닝 왔다.
석재. 어?
리타 수닝 핑맨 왔다.
죽여 죽여 죽여.
<laughs>
보이면 썰어 보이면 썰어.
아씨, 죽여?
어 죽여 죽여 죽여. 도태시켜.
우리가 먹기 전까지 출입 금지시켜.
아씨, 또라이 새끼들.
어.
아니면 중추석이 있긴 한 거지.
꼭대기까지.
어?
그건 몰라.
무슨 변수가.
어?
진짜 올라가기 막막하게 잘 만들어놨다.
야! 야 중추석 발견!
어디?
나랑 같이 하나 먹을 사람. 아, 없, 아예 없는 사람. 같이 먹자. 줄게.
뭔데? 없어.
중추석 위치를 발견했어.
어, 악어 악어 뭐 발견했나 보네.
야 멋사 내려와. 너. 너 하나 갖고 있지?
어딘데? 어딘데?
에이 통화봐. 야 멋사야 구일육삼에 칠육이공.
네?
야 악어야 나도 하나 찾았는데 멋사 하나 있어서 이게 같이 노나 먹으려고 데리고 왔다.
음.
일단 두 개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지금.
두 개야? 나 지금 발견했음. 나 세 개 얻었, 세 개 얻었어.
뭔데? 어, 그래? 뭔데?
이거 공지 안 떴음? 너네?
떴어, 떴어. 저거 뭐야, 효과가? 자긍심
뭐 효과임?
보자.
뭔가, 뭔가 약간 가, 롤 강인함 그런, 그런 거 같은데?
어?
느낌이?
야, 중추석을 발견한 거야, 중령이가?
나 발견했어. 나 열었어 열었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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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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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컷!
아, 아직 찾.
뭐야 니아드라 슬라임 단검 뭐야? 야 두 개다.
음.
야, 쟤도, 쟤도 대단하다. 저거 잡은 거.
뭐야, 연격기인데?
두 개다.
중력형은?
어 나 연격기 얻었다.
중력이랑 멋사 모이자, 일단은. 이거 맞교환할 거.
오케이 일단 그러면 그 우리 해변 해변 그 기사로 와보자.
잠깐만, 내 거는 한 개거든. 아니,
해변 그 기사로 모이자.
일단은 보여,
내 거는 한 개거든.
나 패시브 좀 사고 싶은데 패시브 있나?
일단 보여줄게, 뭔지.
음.
어. 난, 난 패시브를 갖고 싶어.
아, 근데 중력아, 너 발차기 한번 써봐.
난, 난 패시브를 갖고 싶어.
난
하나도 없어. 기다려봐.
한번 써봐. 너 발차기 써봐. 어, 거래가 하고 싶지 않아졌어, 갑자기.
이런 느낌이지. 어? 어? 아니 왜?
발차기가 갑자기 너무 안 좋아 보이는데.
그럼 나 못사랑 할래 그냥.
어, 한번 발차기만 등록해서 나한테 한번 때려볼래, 발차기?
기다려봐. 해볼게.
진짜 발차기네. 어. 아니, 아니, 세대, 세대 때리고. 어?
이렇게 나감.
야, 다시 때려봐. 나 피가 안 달았는데?
근데 내 평타도 데미지가 안 달걸 지금? 방어구를 못 들어서?
어, 형 그거 안 맞는데?
너 피 안 다는데, 연극기?
형 발차기 안 맞아.
어? 안 맞는데, 발차기 지금?
사람한테 안 맞는 거 아니야?
사람한테 안 맞을 리가 없지, 연극기가.
나 도태 도태지? 아 알았어. 씨발 이게
어때, 어때?
아니, 아니, 다음번에, 다음번에 하자, 다음번에.
아니 아니 뭐, 뭐 싸도 안 바꿀 거지?
아, 아니, 형, 근데 우리 이, 이- 지금은 바꾸진 않지만, 우리 이 동맹은 영원히.
그래, 그래. 그러면 가지고
아니
아, 어어어.
있다가 나중에 좀 더 좋은 거 얻으면 그때 거래하자.
아니 아니 그 패시브들 많으신 분들.
아, 그러니까는 우리 이 거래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우리 동맹은 영원히.
응응.
뭔 말할? 우리 그 나 도태 alpha male 파티잖아.
어 어 어 어 어 어.
그래, 야, 그걸로 그 또 다른 애들이랑 거래할 수도 있잖아.
너네 이거 떡상하면 너네 또 이럴 수 있나?
어, 우리
나 볼 거야 너네? 나 또다시 도태야 할?
왜 너 왜 도태됐냐?
너 중추석 찾았잖아. 근데 왜 도태야?
아니 발차기가 지금 족버그가 있나봐.
안 맞아 지금.
어.
아, 뭐. 찾은 게 안 맞아?
어, 안 맞아 지금. <laughs> 씨발 왜 내가 이렇게 열심히 찾은 것만 왜 이런 곱창이 나는 거야? 처음 찾아보는데.
다음엔 다음엔 좋은 거 찾겠지.
억제기네. 중력이 억제기.
아니 안 맞는 연격기는 말이 안 되잖아.
안 때려져.
그래. 안 좋고를 떠나서 안 맞잖아. 무덤 여기에 뭐가 있을 거야.
어.
응. 가자.
아니, 나 그것만
여기서 무슨 해골? 아! 씨발. 왜 왜 왜 왜 왜?
우리 밑에 떨어졌어. <laughs> 아, 중력이 여기 있네.
어. 나 제일 저 밟을 때 저 잘하면 간다이?
아,
야, 나 저 갈 뻔했다이? 조심해라. <laughs> 반피 났다이? 나 죽었네.
어, 어. 이따가 누가 죽어.
아니 근데 목소린 평온한데 바로 채팅으로 시발부터 박네. 브론즈 승급.
길드장인가?
핑맨 형.
음.
어.
물음표 물음표 무덤 발견하기도 깼음?
여기 다음 퀘스트?
어, 스토리. 그 브론즈 승급하기랑 있잖아.
아, 거기 아직 나도 거기야. 지금 못 깼어.
오케이, 그럼 같이 찾자.
아, 영광 영광으로 텔 타서 뒤에 있다고?
어, 뒤에도 하나 있어.
어. 그냥 이름 떠 있어, 초입이라고.
아, 뭐야? 존나 등잔 밑이 어둡네.
음.
와, 씨.
아니, 브론즈 승급 미친놈이긴 한데 퀘스트가?
이상한 데 찾고 있었다.
여기 세미나실로 모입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